자, 그럼 이번에는 어, 연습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듣기 문제입니다. 자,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듣기 전에 여러분 문제를 먼저 살펴보면 어디로 가는 비행기입니까? 어디로 가는? 그래서 출발, 도착, 도착을 우리가 우선 잘 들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몇 시부터 탑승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출발 시간이 아니라 탑승 시간입니다. 탑승이라는 것은 비행기에 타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 비행기를 탈 때 우리는 미리 탑승 시간과 출발 시간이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탑승할 수 있는 시간을 찾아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열 시 삼십 분에 서울로 출발하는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은 잠시 후 열 시부터 팔 번 게이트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죠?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 시 삼십 분에 서울로 가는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은 잠시 후 열 시부터 팔 번 게이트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열 시 삼십 분에 서울로 가는, 서울로 출발하는 이라는 표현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열 시 삼십 분에 서울로 출발하는 비행기, 그래서 서울로 가는 비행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열 시 반에 서울로 가는 비행기, 열 시 반은 출발 시간입니다. 그래서 열 시 반은 출발 시간이고 탑승 시간은 열 시부터 팔 번 게이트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었죠. 그래서 탑승 시간은 열 시, 그리고 출발 시간은 열 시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렇게 하면 실수하, 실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사 번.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문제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는 어디에 가려고 합니까? 어디에 가려고 합니까? 그래서 도착하는 곳을 찾습니다. 설명으로 바른 것을 고르십시오. 그래서 이곳은 기차역입니다. 지금 출발하는 표가 있습니다. 여자는 입석표를 샀습니다. 입석표, 서서 가는 표입니다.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 기차표는 매진입니다. 매진, 매진이라는 것은 표가 다 팔려서 없습니다. 라는 의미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하는 대구행 기차표 있어요?
지금 출발하는 것은 매진되었습니다.
어, 그럼 입석표는 있어요?
입석표가 있지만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 열차에는 좌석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그걸로 한 장 주세요.
네, 잘 들었죠? 자, 지금 출발하는 대구행 기차표 있어요? 대구, 대구. 지금 출발하는 것은 매진되었습니다. 지금 출발하는 것은 매진되었습니다. 자, 매진, 여기에 매진이 있죠. 지금 출발하는 기차는 매진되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이 아니라 지금 출발하는 기차표는 매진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X. 그럼 입석표는 있어요? 입석표. 입석표가 있지만, 입석표가 있, 있지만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 열차에 좌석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그걸로 한 장 주세요. 자, 그럼 여기에서 입석표를 샀습니까? 아니요. 입석표를 사지 않고 무슨 표를 샀습니까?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 기차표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출발하는 표는 없습니다. 매진입니다. 그리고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 기차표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기차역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차표를 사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하는 기차표가 매진이어서 지금은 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입석표를 사지 않고 사십 분 후에 출발하는 기차표를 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리고 대구행이라고 표현되어 있었죠. 그래서 대구행, 우리 앞에서 배웠죠. 대구로 가는, 그래서 여자는 지금 대구로 가려고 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오 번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오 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케이티엑스의 가격을 듣는 문제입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후 두 시쯤 출발하는 부산행 기차표가 있어요?
네, 두 시에 출발하는 케이티엑스와 두 시 십오 분에 출발하는 새마을호가 있어요.
가격은 얼마예요?
케이티엑스는 오만 구천팔백 원이고 새마을호는 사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내일 오후 두 시쯤 출발하는 부산행 기차표가 있어요? 네, 두 시에 출발하는 케이티엑스와 두 시 십오 분에 출발하는 새마을호가 있어요. 가격은 얼마예요? 케이티엑스는 오만 구천팔백 원이고 새마을호는 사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자, 가격, 케이티엑스의 가격은 얼마라고요? 네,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그래서 케이티엑스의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 그럼 새마을호는 얼마입니까? 네, 사만 이천육백 원. 그래서 이거는 새마을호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네, 여러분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은 읽기 연습 문제입니다. 자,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표입니까? 그래서 교통수단을 찾는 문제입니다. 우선 승선표라고 해서 승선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승선은 배를 타다라는 뜻이겠죠. 아, 여기에서 우리가 배를 타다이기 때문에 배라는 걸 알 수 있죠. 만약에 기, 비행기를 타다라고 하면 탑승하다, 기차를 타다도 탑승하다가 되겠죠. 그리고 버스의 경우는 승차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승선은 바로 우리가 배를 이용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객, 여객이라는 단어도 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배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그런데 삼 번도 배죠. 자, 삼 번은 배가 아니라 버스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배를 이용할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표입니다. 자, 다음 이 번을 보겠습니다. 표에 대한 설명으로 바른 것을 고르십시오. 자, 하나씩 읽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어른의 왕복 요금은 천이백 원입니다. 자, 요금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볼까요? 어른, 어른이라는 걸 알 수 있는 표현이 바로 대인입니다. 대인은 어른이라는 뜻이고, 소인, 소인은 어린이, 아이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어른은 한 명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른의 왕복 요금은 천이백 원입니다. 라고 해서 틀렸죠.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편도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왕복이라는 단어도 맞지 않습니다. 이 번, 터미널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터미널을 우리가 이용할 때 무료입니까? 자, 터미널 여기에 있죠. 터미널 이용료 오백 원. 그래서 무료가 아니고 오백 원을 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어른과 아이의 여객 요금은 같습니다. 자, 여객 요금. 어른과 아이의 요금은 같습니까? 아니죠. 다르죠. 어른이 더 비쌉니다. 사 번. 승선권은 매표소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매표소에서 구입하다, 구입하다, 승선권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있죠? 네, 여기에 있죠. 매표소에서 승선권을 구입하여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매표소에서 승선권을 구입하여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 번이 맞습니다. 그래서 표를 사는 곳에서 배표를 사서 그리고 출항 시간, 배가 출발하기 오 분 전까지 수속을 마치고 승선을 완료해야 합니다. 배를 타야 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마지막 다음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볼 수 있는 안내판입니까? 어디에서? 자, 비행기 그림이 있죠. 그리고 국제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산에서 다른, 다른 나라로 가는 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공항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연습문제 읽기 하나, 마지막 문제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운항 정보에 대한 설명으로 바른 것을 고르십시오. 자, 여기를 보면 매일 왕복 운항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네, 부산에서 후쿠오카까지 가는, 그래서 출발 도착, 그리고 출발 도착, 부산에서 후쿠오카까지, 후쿠오카에서 부산까지 왕복 비행기표, 아니, 왕복 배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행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 승선 그리고 휴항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부산항 도착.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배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부산에서 저녁 여덟 시에 출발합니다. 자, 부산에서 출발하는 시간을 볼까요? 부산 출발 시간 여덟 시. 저녁입니까? 저녁 아니죠. 이거 오전입니다. 오전. 그래서 일 번 틀렸습니다. 이 번, 후쿠오카에 다음날 열한 시 삼십 분에 도착합니다. 다음날 도착합니까? 다음이라는 것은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 날이 아니고 세 시간 반 후에 도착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삼 번, 후쿠오카에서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자, 그러면 후쿠오카 출발. 밤 열한 시 삼십 분입니까? 아니죠. 네 시, 오후 네 시 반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요. 사 번, 부산에 저녁 여덟 시에 도착합니다. 네, 부산에 도착하는 시간이 저녁 여덟 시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